아이고, 왔지. 아이고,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어? 아, 왜 저래? 왜 저래? 왜 이래? 잘 잤어? 잘 잤으니? 잘 잤습니까? 어, 왜 저래, 왜 저래? 잘 잤으니? 잘 잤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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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열받았어? 잠 잘 자고. 커피 마시러 왔어? 어디가? 어디가? 잘 잤어? 커피? 짠! 군밤이의 하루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 <laughs>
아, 근데 이거 먹으니까 진짜 약간 땀이 쫙 나면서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했어.
맛있겠다.
지금 땀 한 번을 확 흘렸는데 비빔면을 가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사장님, 죄송한데 비빔면 하나만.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갈래. 간다, 간다. 가, 갈 거야. 가자. 가고 싶은 사람. 가. 가, 올라가는 거 보여줘. 치즈 먹방. 응. 앉아, 앉아. 고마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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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래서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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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해야지. 그렇지. 금방. 아이고, 아이고, 어?
엄마, 엄마, 나 사과 좀 깎아줘. 사과. 먹고 싶어? 먹고 싶대. 이렇게. 한숨 자, 이제. 요거트 먹고 싶어? 엄마는? 응. 자. 응. 응. 그거, 아, 엄마 가져.
먹을 거 만들고 가야 되겠다.
아, 엄마 가져.
수거해 갈게요. 가져갈게요. 다 먹었죠? 없어. 없습니다.
가족들이 제 호전에서 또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결혼 생활을 육 개월 하고 이제 헤어졌죠. 그러면서 이제 제 나가 생활이 시작되는데 진짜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쓰레기 버린다, 쓰레기 기사가 된다라고 하시면.
잘 잤죠? 잘 잤죠? 잘 잤죠? 잘 잤죠? 잘 잤지? 잘 잤지? 잘 잤지? 잘 잤지? 잘 잤. 가볼게요. 가볼게요. 비가 와서 안 된대, 엄마가. 그치? 아이고, 야, 비 온대. 아이고.
애게, 애게. 애게, 애게, 애게. 아, 다 젖었네. 꾸나, 개껌 받았어? 개껌. 오늘은 바람이 좀 부네. 뜨겁다.
어, 너무 많이 그만 줘야 되겠다.
귀여워.
응. 하지마. 어, 그거 됐다, 꼬질이. 엄마.
꾸나, 꾸나.
아이고, 늠름하네.
이게. 이빨 청소 잘하지? 잘했어. 잘했어.